자, C6번 봅시다. 그림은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에서 가시광선 영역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 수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어요. 일단 보기부터 볼게요. 보기 기역 보시면 410 나노미터 선에서 해당하는 빛은 라이먼 계열에 속한다. 자, 지금 나와 있는 이 410 나노미터는 가시광선 영역이라고 문제에 나와 있잖아. 근데 라이먼 계열은 뭐예요, 우리? 자외선 영역이죠. 자외선. 따라서 기역 틀렸죠. 가시광선이니까 발머 계열이라고 얘기를 해야지. 니은 3p 오비탈에 전자가 있는 수소 원자가 이온화될 때 필요한 최소 에너지는 656 나노미터 선에서 해당하는 빛 에너지보다 작다 했어요. 자, 3p 오비탈에 있는 전자가 이온화되려면 3p에서 어디로 가야 돼? 무한대로 전자가 완전히 빠져나가야 되는 거죠. 즉 3에서 무한대로 빠져나가는 이온화 에너지인데, 자, 656 나노미터 이 파장의 에너지는 뭐예요? 가시광선 발머 계열 중에서 파장이 제일 긴 거, 다시 얘기하면 발머 계열 중에서 에너지가 제일 작은 전자 전이를 나타내죠. 그래서 에너지 전이가 어떻게 된다? 3에서 2로 넘어갈 때 에너지가 된다. 자, 근데 그럼 3에서 2로 넘어갈 때 에너지가 3에서 무한대로 넘어갈 때 에너지의 크기보다 큰가라고 물어보는 거죠. 네, 우리 결론적으로 말하면 네, 3과 2 사이의 갭이 3 위로 있는 것보다의 갭보다 크다고 앞서서 문제 5번이었나요? 네, 4번인가? 그거 풀 때 한번 얘기를 드렸어요. 따라서 기역이 아니라 니은, 네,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 디귿 N2에서 N4로 전자 전이될 때 흡수하는 에너지는 656 나노미터 선에서 해당하는 빛 에너지의 20분의 27배이다 했어요. 자, 다시 얘기하면 656 나노미터는 3에서 2로 전이될 때고, 이번에는 2에서 4로 전이될 때 에너지 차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에너지의 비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자, 3에서 2로 전이될 때 에너지의 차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n제곱분의 k니까 마이너스 9분의 k 플러스 4분의 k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계산하면은 36분의 5k고, 2에서 4로 전이되는 거는 마이너스 16분의 k 플러스 4분의 k 계산하면 되죠. 그럼 몇이죠? 16분의 3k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 16분의 3k는 얘 몇 배인가 물어보는 거니까 얘를 36분의 5로 5k로 나눠주면 되죠. 그럼 k, k 없어지고 16이랑 36 약분하면은 4로 약분하면 4고 얘가 9가 되겠죠. 그러면 5, 4, 20분의 3, 9, 27 되니까 20분의 27배 맞는 얘기 되네요. 디귿 맞습니다. 그럼 니은 디귿 맞으니까 6번의 정답 네, 5번 되겠죠.
자, 계속해서 7번 봅시다. 그림은 주양자수 N에 따른 수소 원자의 에너지 준위와 전자 전이 가나 다를, 표는 가나 다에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과 이에 해당하는 빛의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했어요. 그럼 우리 그래프부터 보면 가는 3에서 1로 전이되는 거죠. 나는 그리고 3에서 2로, 다는 2에서 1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에너지는 가가 뭐를 합친 것과 같다. 나하고 다를 합친 거랑 같겠죠. 왜? 3에서 2고 2에서 1이니까 두 개 합치면 3에서 1로 갈 거 아니야. 그리고 뭐 A, B, C, D 나와 있는데 얘네를 우리가 직접 구하기는 힘들고, 가하고, 그러니까 C, D는 구할 수가 있겠네. 얘가 나와 있으니까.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면 그때 구합시다. 먼저 기역부터 볼게요. A-B는 656이다. 얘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예요? 가가 나 플러스 다, 이거는 에너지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그렇죠? 에너지일 때 얘기를 하는 건데, 가가 나 플러스 다니까 다 넘겨주면은 가 마이너스 다가 나가 된다. 얘를 이용해서 그러면 가에서 다 빼, A에서 B를 빼면 656이 되겠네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근데 얘는 방금 얘기했지만 에너지 차원에서 얘기하는 거고 파장은 전혀 다른 얘기죠. 따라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니은, 나에서 가시광선 영역의 빛이 방출된다 했어요. 나는 뭐예요? 지금 3에서 2로 전이되는 거죠? 그럼 뭐야? 발머 계열이네. 발머 계열이면 가시광선 영역 맞죠? 니은 맞습니다. 그 다음 디귿, C 플러스 D는 수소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 값보다 크다 했어요. 이거는 조금 문제 조건도 잘못되어 있는데, 예, 일단 얘기를 하면 맞는 얘기가 돼요. 그리고 여기 좀 조건을 넣어준다면 가능하면 바닥 상태라는 말을 써주시다. 바닥 상태. 왜냐면 수소 원자 이온화 에너지는 굉장히 많죠. 왜? 1에서 날아가는 것도 있겠고 2에서 날아갈 수도 있겠고, 그죠? 들뜬 상태에서 이온화가 될 수도 있겠고 바닥 상태에서 이온화가 될 수도 있는데, 가장 기준점이 되는 바닥 상태 수소 원자라는 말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아무튼 C 플러스 D가 바닥 상태 수소 원자 이온화 에너지 값보다 크다, 얘를 물어보는 건데, 그럼 바닥 상태 수소 원자 이온화 에너지는 뭐예요? 1에서 무한대로 전이될 때 에너지 값을 얘기를 하죠. 그럼 엄청 클 것 같잖아. 1에서 무한대로 간다고 하니까. 근데 C 플러스 D는 뭐야? C는 3에서 1로 전이될 때 에너지고, D는 3에서 2로 전이될 때 에너지 값인데, 어떻게 이게 1에서 무한대로 전이될 때 에너지 값보다 클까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지금 화살표 방향도 사실 반대가 돼 있긴 한데, 이건 어차피 크기를 물어보는 거니까, 에너지의 크기를 물어보는 거니까 부호는 상관하지 말고요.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은 자, 3에서 1로 에너지 전이되는 에너지에 여기서 이온화를 시키려면 무한대로 보내야 된다 그랬잖아. 이걸 좀 반대로 할게요. 1에서 3으로 전이된다고 얘기를 해볼게요. 얘도 2에서 3으로 전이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자, 1에서 3으로 전이된다고 할 때 여기에 얼마나 추가적으로 에너지가 더 들어가야 이온화가 될까? 3에서 무한대로 또 보내줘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어차피 C 플러스니까 C에다가 3에서 무한대까지 전이가 돼야 이온화가 된다 하니까 3에서 무한대하고 2에서 3하고 둘 중에 뭐가 큰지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근데 제가 앞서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자, 2에서 1로 전이되는 에너지 값이 무한대에서 2로 전이되는 에너지 값보다 크다 그랬고, 2에서 3으로 전이되는 에너지 값이 무한대에서 3으로 전이되는 에너지 값보다 크다 그랬어요. 지금 여기 그림도 좀 보기 좋게 나와 있죠? 지금 1과 2 사이의 갭, 이 갭이 지금 2와 무한대 사이의 갭보다 크게 나와 있잖아. 이게 정상적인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지금 수소 원자 이온화 에너지는 1에서 3, C에다가 3에서 무한대를 더해주면 되는데, 지금 B를 더해줬다는 건 3에서 무한대보다 큰 2에서 3을 더해준 거기 때문에 수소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 값보다 크다라는 말이 성립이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디귿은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럼 7번에 니은 디귿 맞으니까 정답 4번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8번 볼게요. 그림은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에서 가시광선 영역을, 그리고 표는 파장에 해당하는 전자 전이가 일어날 때 방출되는 빛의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했어요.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했어요. 자, 일단 가시광선 영역이니까 얘는 일단 발머 계열을 얘기한다. 그쵸? 발머 계열을 얘기하는 거고, 656 나노미터는 우리 계속 보고 있지만 얘는 뭐예요? 발머 계열 중에서 파장이 제일 긴 거, 파장이 제일 길다는 건 에너지가 제일 작은 거, 에너지가 제일 작다는 거는 3에서 2로 전이될 때에 에너지 전이를 파장을 나타나겠네. 그죠? 그럼 486은 얘보다 한 단계 큰 거니까 4에서 2로 전이되는 거. 434는 5에서 2, 그리고 410은 6에서 2가 되겠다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410은 6에서 2 써놓고, 486은 4에서 2라고 써놓을게요. 자, 그럼 이때 에너지 변화는 어떻게 되겠어요? 2n equal 마이너스 n제곱분의 k로 나왔으니까 6에서 2면은 E6 마이너스 E2가 되겠죠. 계산하면 36분의 k, 마이너스 36분의 k, 그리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4분의 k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플러스 4분의 k니까 36분의 8k 이렇게 나오겠네. 맞나요? 4, 9, 36이니까. 맞네. 뭐 약분하면은 9분의 2k 나오죠.
얘가 A가 되겠다. A는 9분의 2K 여기다 써놓고, 자, B도 구해줄게요. 4에서 2로 전이되는 거니까 E4-E2 쓰면 되겠죠. E4면은 마이너스 16분의 K고 플러스 4분의 K 계산하면 되겠다. 계산하면 16분의 3K네. B에다가 16분의 3K 써놓을게요. 자, 이제 보기 봅시다. 기역 2P에서 1S, 즉 2에서 1로 1의 전자 전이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A보다 크다. 2에서 1이면 뭐야? 라이먼 계열이죠. 라이먼 계열의 모든 영역의 에너지는 발머 계열보다 크다. 따라서 기역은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 N이 커질수록 인접한 두 전자껍질의 에너지 차이는 감소한다. 얘는 문장이 좀 복잡해서 그런데 되게 간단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자, 1에서 1과 2 사이에는 에너지 값보다 주양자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주양자수 1과 2 사이에는 에너지 갭보다 2와 3 사이에는 에너지 갭이 더 작고 3과 4 사이에 있는 에너지 갭이 점점 작아진다. 즉 인접한 두 전자껍질 사이의 에너지 차이는 점점 감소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따라서 니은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 디귿, 파장 434 나노미터에 해당하는 에너지는 B의 25분의 28배이다. B는 구해놨는데 이번에는 434를 물어봤네. A를 물어볼 줄 알았더니. 그럼 434의 에너지는 어떻게 됩니까? 5에서 2로 전이되는 거니까 E5-E2가 되겠고, 다시 쓰면 마이너스 25분의 K 플러스 4분의 K가 되죠. 계산하면은 100분의 몇입니까? 25-4니까 100분의 21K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에너지가 B의 몇 배인가 물어보는 거니까 얘를 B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100분의 21K, 그리고 분모에다 뭐 쓰면 되겠다. 16분의 3K 쓰면 되겠다. 그럼 K, K 없어지고 21하고 3 약분돼서 여기 7 되고 16하고 100 약분하면 얜 25, 얜 4가 되면 되니까 25분의 28 나오네요. 따라서 디귿 맞는 얘기 되죠. 8번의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 정답 5번 되겠습니다. 조금 그래도 이건 난이도 있는 문제였어요. 다음 넘어가서 9번 봅시다. 그림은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에서 가시광선 영역을 나타낸 것이다. 수소 원자의 전자가 들뜬 상태에서 각각 바닥 상태로 전이할 때, 바닥 상태로 전이한다는 건 이렇게 2, 3, 4, 5 주양자수가 1보다 큰 숫자에서 n equal 1로, 그쵸? n이 1로 전이할 때 선 스펙트럼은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바닥 상태라는 건 주양자수 1로 전이되는 거다. 이건 문제가 왜 나온지를 잘 <laughs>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일단 위에 있는 그림도 필요가 없죠. 어차피 얘는 가시광선 영역이니까 발머 계열이고, 지금 바닥 상태로 전이한다는 건 n equal 1로 내려가니까 라이먼 계열, 그쵸? 라이먼 계열이면 뭐예요? 파장이 자외선 계열의 파장이 방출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면은 파장이 자외선이면은 일단 300나노미터보단 작아야겠고, 그쵸? 300나노부터 작아야 되니까 4번, 5번은 아예 파장이 말이 안 되더라. 왜? 700에서 100 사이를 보여주고 있잖아.
그래서 4번, 5번은 말이 안 되고 1, 2, 3번 중에 답을 찾아야 되는데, 자, 지금 각각 2, 3, 4, 5니까 2에서 1로 전이되는 거, 3에서 1로 전이되는 거, 4에서 1로 전이되는 거, 5에서 1로 전이되는 거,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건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양자수 1과 2 사이에 있는 에너지 갭이 2와 3 사이에 있는 에너지 갭보다 크다 그랬고, 2와 3 사이에 있는 에너지 갭이 3과 4 사이에 있는 에너지 갭보다 크다 그랬어. 따라서 이 에너지 갭이 점점 작아지는 것을 이용한다고 하면 일단 제일 우리 오른쪽에 있는 게 파장이 긴 것들이잖아요. 그쵸? 왜? 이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기니까. 파장이 길다는 것은 에너지가 작다는 거고, 에너지가 제일 작은 건 이 4개 중에서는 어느 거야? 2에서 1로 전이되는 게 에너지가 제일 작죠. 그러면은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것을 2에서 1로 전이된다. 얘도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게 2에서 1로 전이된다 보면은 그 다음에 있는 게 뭐가 되겠어? 3에서 1로 전이되는 게 되겠죠. 자, 근데 이 차이를 봐야 되는 거야. 자, 2에서 1로 전이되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3에서 1로 전이되는 거, 그 다음에 있는 건 4에서 1, 그 다음에 되는 건 5에서 1로 전이되는 건데, 이 사이의 간격이 어떻게 돼요? 1번은 점점 좁아지고 있고 사이의 간격이, 2번은 점점 넓어지는 게 보이죠? 3번도 어때요? 얘가 지금 2에서 1일 거고, 얘가 3에서 1, 얘가 4에서 1이 될 텐데 점점 간격이 넓어지는 게 보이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에너지 간격이 점점 좁아져야 된다 그랬어요. 에너지 간격이 점점 좁아지는 건 그럼 뭐밖에 없다? 1번밖에 없기 때문에 9번의 정답 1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10번 볼게요. 다음은 수소원자의 전자전이와 전자전이 AI와 BJ를 정의한 거래. 그래서 AI라고 하면 임의의 전자껍질에서 I인 전자껍질로 전자전이 중 가장 큰 에너지를 흡수하는 전자전이래요. 어우, 말도 복잡하다. 그리고 BJ는 임의의 전자껍질에서 N equal J인 전자껍질로의 전자전이 중에 가장 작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전자전이. 얘는 가장 큰 에너지를 흡수하는 전자전이. 흡수한다는 건 뭐예요? 흡수한다는 건 작은 전자껍질에서, 주양자수가 작은 전자껍질에서 큰 전자껍질로 가야 되는 거고, 방출할 때는 주양자수가 큰 전자껍질에서 주양자수가 작은 전자껍질로 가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가장 작은 에너지라는 건 뭐예요? 큰 거에서 작은 거로 떨어진대 그 작은 게 지금 J로 떨어진다는 거죠. J로 떨어질 때 가장 작은 에너지를 방출되려면 J보다 하나 큰 주양자수에서 J로 떨어질 때가 가장 작은 전자전이 되겠죠. 얘가 그래서 BJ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그럼 AI는 뭐야? 가장 작은 전자껍질에서 큰 I로 전자가 전이 될 때, 그러니까 에너지를 흡수할 때 에너지가 가장 커지려면 주양자수가 가장 작은 전자껍질에서 큰 것으로 올라가야겠죠. 따라서 AI는 뭐다? 1에서 I로 올라가는 게 AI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은 에너지를 극대화시켜야 되니까, 가장 큰 에너지를 흡수해야 되니까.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보기 볼게요. 기역 A4는 여기 I에다 4 들어간 거죠. A4는 뭐가 되겠어? 그럼 n equal 1에서 I로 올라가는 거니까 n equal 4의 전자 전이가 돼야겠죠. 가장 큰 에너지를 흡수해야 되니까 딱 봤을 때도 어때요? 3에서 4로 올라갈 때 에너지를 흡수하는 양보다는 1에서 4로 올라갈 때 흡수하는 에너지 양이 더 많겠죠. 따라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니은 B2에서 방출하는 빛은 가시광선이다. B2는 J에 2가 들어간 거니까 2 플러스 3, 2 플러스 1, 3에서 2로 전이되는, 3에서 2로 떨어질 때, 그쵸? 전자가 전이될 때 방출되는 빛이죠. 방출될 때 2로 떨어지니까 뭐가 되겠어? 가시광선 영역, 발머 계열 맞죠? 니은 맞습니다. 그 다음 디귿 B1과 B2에서 방출하는 에너지의 합은 A3에서 흡수하는 에너지의 크기와 같다 했어요. 자, B1은 뭐가 되겠고, B1은 J 플러스 1에서 J로 가는 거니까 2에서 1로 전이되는 거겠고, B2는 뭐가 되겠어요? 3에서 2로 전이되는 거겠죠? 그럼 얘네 둘을 합쳐주면 뭐가 되겠어? 3에서 1로 전이되는 에너지가 될 텐데, A3는 뭐가 돼요? A3는 뭐가 돼? 1에서 3으로 전이되는 거잖아. 따라서 이 둘의 에너지의 크기는 서로 이제 방향은 다르죠. 1에서 3이고 얘는 3에서 1이니까. 따라서 부호는 다르겠지만 에너지의 크기는 같게 되겠더라. 따라서 디귿 맞습니다. 자, 10번에 니은 디귿 맞으니까 정답 4번 되겠습니다. 네, 이 9번, 10번 같은 문제들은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에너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파악을 해야 문제 풀기 훨씬 용이할 거고요. 에너지 흡수 그리고 방출이 어떤 얘기를 의미하는 건지, 흡수한다고 하면은 어디서 주양자수가 증가하는 쪽으로 전이가 되는 건지 또는 감소하는 쪽으로 전이가 되는지 얘를 정확히 파악을 하셔야겠고, 이때 에너지가 가장 크게 나오려면 어떻게 에너지 갭이 있어야 되는지, 또는 에너지가 작게 나오려면 에너지 갭이 어떻게 작게 있어야 되는 건지 얘네들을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냥 이 그림 외워주시면 좀 쉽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왜? 여기서 이 높이 차가 결국 에너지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떨어지고 어떻게 올라가야 에너지 크기가 커지고 작아지는지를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 어려운 그림 아니잖아요. 그냥 대체적인 개형만 외워버리면 되니까 한 번쯤은 그냥 자세히 들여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잠깐 쉬었다가 다시 문제 풀이 들어가도록 할게요.